홋 어플을 구동하면 다음과 같은 메인 페이지가 로딩됩니다. 각 캐릭터들은 저희 가맹점을 의미하며 많은 사람들이 방문할수록 캐릭터의 크기가 커집니다. 이를 통해 어느 가맹점이 인기가 많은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가맹점 한 곳을 선택해 볼까요? 가맹점 페이지입니다. Info 버튼을 클릭하면 가맹점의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도 아이콘을 클릭하여 가맹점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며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직접 전화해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아래 썸네일은 가맹점을 방문했던 회원들이 작성한 생생한 리뷰들입니다. 터치하면 상세한 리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리뷰를 읽어보고 리뷰 작성자의 스타일이 나와 유사하다면 친구를 맺을 수 있습니다. 가맹점이 마음에 든다면 즐겨찾기 할 수 있습니다. 이 가맹점에 방문하기로 결정합니다. 가맹점에 방문하여 전화번호 뒷 네 자리를 이용해 인증 절차를 거치면 리뷰를 작성하고 추천할 수 있는 권한을 받습니다. 권한을 확인한 다음에 리뷰를 작성해 볼까요? 제목을 입력하고 사진도 찍어봅니다. 글도 써보고 앨범에 있는 사진도 불러오겠습니다. 등록을 하고 잘 올라갔는지 확인해 볼까요? 잘 등록되었습니다. 아까 받은 추천 권한으로 내가 쓴 리뷰에 추천하겠습니다. 추천되었습니다. 내가 쓴 리뷰가 일 등이 된다면, 내가 추천한 리뷰가 일 등이 된다면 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
혹시 내가 알고 있는 업체가 가맹점인지 아닌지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. 등록된 가맹점이 보입니다. 만약 가맹점이 아니라면 내가 직접 업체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지역을 선택해주고 업체명을 입력한 다음 등록한다면 그 업체의 페이지가 생성되고 리뷰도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상금을 주는 가맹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상금으로 받은 내 포인트와 내가 사용한 포인트를 확인하고 싶다면 돼지 모양의 버튼을 터치하세요. 현재 사천오백육십팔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사용한 포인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포인트를 사용하고 싶다면 홋 회원 인증 때 버튼을 터치하고 사용할 포인트를 직원에게 알려줍니다. 내가 작성했던 곳, 내 친구들의 정보, 그리고 즐겨찾기한 업체를 보고 싶다면 카드 모양 버튼을 클릭합니다. 내가 작성한 리뷰와 내가 추천했던 리뷰들을 한눈에 볼 수 있으며 나의 친구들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즐겨찾기한 업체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동 중이거나 친구를 기다릴 땐 피드 페이지를 터치하세요. 실시간으로 작성되는 리뷰와 내 친구가 작성한 리뷰를 확인할 수 있고 지금 일 등을 하고 있는 리뷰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홋 어플을 통해 좋은 정보, 진실된 정보를 확인하시고 좋은 정보, 진실된 정보를 작성하여 상금에 도전하세요.